안녕하세요, 시왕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사막 100어의 시장 전체 랭킹 38등에 도달을 했습니다. 솔직히 저도 왜 갔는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맵이 쉽고 또 사람들이 많이 안 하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자신 실력이 중수 정도인데 랭커를 좀 찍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좀 인기 없는 맵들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제가 랭커를 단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Fill me out with your smile. Like the sunshine brings the light. Fill me out with a flame. I will let you in this game. Take me out when I'm down. 'Cause with you I'm safe and soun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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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safe and sound.